주사 빵 하고 맞고 올게. 아, 너무 행복해 지금. 음! 드로잉 카페 예약해놨거든요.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. 무슨, 어, 내 손도 형광인데. <laughs> 오늘 아주 좋은 소식이에요. 오늘 드디어 그 제가 배란 테스트기도 하거든요. 근데 딱 날 그 피크가 오늘 딱 떴어요. 그래가지고 병원 가가지고 난포 터지는 주사를 맞으러 갈 것 같아요. 원래는 내일 오라고 병원에서 했었는데 피크를 딱 찍으면은 그래도 병원에 예약된 날짜보다 더 빨리 오라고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딱 찍어줘가지고서는 너무 좋아요. 평생 찍을 수는 있을까 했는데 <laughs> 하도 난포가 안 자라가지고. 엄마 주사 빵 하고 맞고 올게. 으, 유리는 위험해 하리나. 오늘은 따로 예약을 안 하고 가는 거라 산부인과에서 대기가 엄청 길 것 같아요. 지금 난포주사 맞고 왔어요. 난포 터지는 주사. 아, 너무 행복해 지금. <laughs> 아니, 임신 테스트 두 줄도 아닌데 배란 테스트 피크 찍으면 딱 두 줄이 되거든요. 그 두 줄에 이렇게 행복할 일이냐고. <laughs> 요번에 끝내면은 삼월생, 제가 바라는 삼월생이 될 확률이 높거든요. 하, 진짜 바라는 대로만 되면은 좋겠지만 일단 그래도 너무 행복해요. 저 이거 어제 스트레스 지수 이거 뜨는데 거기에 <laughs> 스트레스가 시빨간색이 된 거예요. 너무 신경을 많이 썼는지. 근데 지금 재보니까 다시 초록 색깔이 됐어. <laughs> 스트레스 쑥 내려가고 지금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이제, 어, 맘 편안하게 갖는 연습을 많이 하라고 하더라고요. 어머님이 방금 왔다 가셨는데 아보카도를 또 잔뜩 주고 <laughs> 가셨어요. 아보카도가 계속 쌓이고 있어. 제가 아보카도 좋아한다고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더니 계속 사오셔. 갑자기 또 아보카도 보니까 과카몰리가 너무 먹고 싶어져가지고 그래서 편의점 가가지고 나초만 후다다닥 사왔습니다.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을, 먹도록 할게요. 지금 얘는 후숙시켜놨던 건데 짠! 으깨기 쉽게 대충 다 잘라줘요. 토마토도 썰어줍니다. 양파는 매운기를 좀 빼줬고요.
페퍼론치노 분쇄된 거를 좀 사놨는데 이거 조금 넣고 후추 좀 갈아서 넣고, 저희 집에 즙밖에 없어가지고 레몬즙 조금 넣겠습니다. 이거는 칠리 소스. 음, 초점아 잡혀라! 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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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다! 음! 어, 지금 이제, 이제 하린이 하원하러 갈 건데 오늘은 재밌는 거 해주고 싶어가지고 드로잉 카페 예약해놨거든요. 근데 사실 드로잉 카페에서도 좀 정신 없을 것 같아가지고 촬영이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중간중간 한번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물감놀이 하러 가자! Let's go, let's go! 우와, 재밌겠다! 우와, 뭐 하는 거지? 일로 와봐. 여기 아기, 아기 있네? 아기. 아기 목욕시켜주자. 문질, 문질. 어구, 저. 응, 이걸로, 이걸로 닦아줘. 칙, 우와, 칙칙. 헉, 문질, 문질.
자유로운 영혼이니까 도구 따위 안 쓴다.
하린아, 붓, 붓. 우와, 문질, 문질. 우와, 물 나온다. 하린아, 터졌잖아. 우산이 있어. 기다려봐. 반짝, 반짝, 반짝. 야광이 됐네. 칙칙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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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. 칙. 부술, 어, 내 손도 형광인데.
어, 뭐야?
어구, 잘하네. 저거 얼굴에 댈까봐 너무 무서워, 지금. 벽에다가 문질문질 해주세요. 어머, 어머, 아이, <laughs> 정말. 하인이 왜 이렇게 쌩쌩해? 응? 아우, 체력 어떡할 거야.
근데 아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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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
아뜨 아뜨 아뜨. 몇 개?
이렇게? 아, 한 개씩 줘.
아빠도 뜨겁대.
아, 너도 뜨거워. 야.
떨어졌어, 떨어졌어. 입에 안 들어갔어.
심지어 떨어졌어?
우와, 거품이다, 거품이다. <laughs> 하이.
퐁퐁 어디다 뿌려줘? 어디? 여기 손에. 오! <laughs> 어?
어, 무슨 일이지? 우와.
그래도? 어? 이렇게 물고기 떠서 아빠 이렇게 주는데.
우와, 감사합니다. 오, 잡았다.
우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세 마리. 우와.
어, 되게 얻어 걸리네, 자꾸.
<laughs> 네 마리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빠 거.
아, 매운탕 해 먹자.
네 마리.
안녕.
내일 또 보자.
어, 내일 보자.
응, 안녕.
응, 친구들 안녕.
보라색 퐁퐁이.
노란색 퐁퐁이도 안녕.
노란 퐁퐁이도 안녕.
응, 내일 보자.
응.
됐어? 이제 괜찮아? 응, 이제 안녕.
어.
어, 내일 또 보자.
안녕.
응.